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여기는 모란장 자매농원이에요. 햇빛이 그냥 쫙 올라와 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이게 어큐라라는 아이예요. 이게 어큐라. 군생도 있고, 이거 홍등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쁜데요. 올리비아 군생. 오늘 이쁜 애들이 많네. 이거는 핑크팁스. 여기에 핑크팁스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 마디바. 요건 군생인데 뭔지 모르겠어요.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거
아르케인이고
아르케인이에요? 요거? 이거 올리비아예요.
그건 아르케인.
이게 올리비아.
그럼 걔가 올리비아, 걔가 아르케인.
얘가 아르케인이야. <laughs> 아르케인인데 이쁘네요. 올리비아.
이름은 아는데 가격이 어떤 건지 몰라.
<laughs> 헷갈리죠? 마디바도 아주 예쁘게 나왔고요. 섭세실리 금. 그리고 샴페인이 되고 이쁘게. 오늘 아르케인이 군생으로 아주 이쁘게 나왔네요. 이뻐요. 아주 이뻐. 요거 원정 방울, 원정 복랑금. 아우, 예쁘다. 이건 얼마예요?
그거요? 그거
어우, 예쁘다. 원정 복랑금.
가격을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요 창들. 이거는 축전. 꽃이 다 피고 지고 피고 나오고 막 지금 어우, 엄청 밥이 많네요. 마디바도 아주 튼실하고 좋고요. 오늘 새로 데리고 나온 애들이 많네요. 이건 제옥. 제옥도 사이즈가 엄청 큰데요. 가격은 모르겠고요. 샴페인이 있고, 요거는 선인장. 요거는 사랑무고, 요건 아앙무. 아앙무가 커서 좀 보실래요? 뿌리가 커서 들지를 못하겠네. 엄청 엉키고 설켰네요. 어우, 세상에. 요거는 뭔지 아직도 핑크베라. 어우, 예뻐라. 핑크베라. 세상에 참 예쁘다. 핑크베라가 있고요.
똑같아, 안 좋은 것 같아.
이건 러운데. 어우, 예쁘다. 여우. 이건 적규성 색깔 좀 봐. 이건 벽어요. 이건 미파인지 미파겠죠? 사회파 아니고 미파. 이게 이름은 모르겠다. 오, 콩란.
취소수한 것 같다 그러는데.
이거 치솔성 아니에요.
그쵸?
네. 치솔성은 아니고, 이거 레티지아. 아유, 예쁘다.
이거 레티지아 금이래요.
금이에요?
예.
아, 레티지아 금 색깔 어쩐지 이쁘더라. 이거는 뭔지 알아요?
이건 언니도 이름은 모르겠어요.
아우, 진짜 예쁘다.
예.
얘가 뭐였더라, 이름이?
다육이냐, 아니 저거 뭐지? 그 저거 뭐야? 얘네들 그거냐 했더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예, 모르겠다 그러더라고 언니.
바위솔 아니에요. 있어.
이름이 안 왔어요.
생각 저도 잊어버렸어요. 요것도 엄청나게 예쁘다. 꽃이 다 올라왔어. 와, 요거는 웅동자 금. 예쁘네요. 러블리 로즈들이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엔젤리나. 요건 라일락. 요거 바위솔. 요거는 천국의 계단. 어우, 색깔이 많이 들었네. 천국의 계단이 색깔이 이렇게 드네요.
아, 이게
예, 이게 천국의 계단이에요.
천국에
이렇게. 이런 애들도 있고요. 천인장들도 있고, 이거는 염자. 이거 흑법사. 이거는 관엽들은 모르겠어요. 관엽식물은 전 잘 모르니까. 이건 올리비아 군생. 아, 치자나무구나, 이게. 치자.
열매,
열매가 냄새가 향기로운, 꽃이 향기로우네. 이쁘다, 이거. 오늘 여기 제일 이쁘네. 에케베리아? 보세요. 이거 선인장 좀 봐. 어우야, 엄청나네. 아악무. 이렇게 찍어봤는데, 저 박스 안에 있는데,
여기 있는 거는 그 먼저 전에 그 물건들일 거예요.
예. 아, 저 박스 안에 밑에 건 뭐예요?
눈으로만 봐.
그거는 먼저 있던 것 같고.
먼저 있었던 것들일 거예요.
네.
여기는
있었던 거네, 다.
예, 먼저 있었던 것들.
아니, 저 박스 밑에가 이쁜 애들이 있어서 한번 찍어볼까.
어느 거.
예. 오늘 물건, 요거만 이렇게 내려놔서 보여주면은.
네. 아,
요건 봤어, 요거는. 아, 예뻐가지고.
예. 아우,
요 박스에 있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는 지금 정리가 다 됐는 줄 알고.
이 새로운 아이들이라 이쪽으로 내려놓으시면.
아유,
핑크베라. 요거는 긴잎적성. 이쁘다. 긴잎적성이 있고요. 그 다음 밑에 거는 많네. 많이 해오셨네. 어머, 이거 퍼플 딜라이트 계절금. 와, 예쁘다. 그 밑에 거는요, 사장님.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요.
요거는, 창철화들.
철화네.
와, 오늘 이쁜 거 많이 갖고 나오셨네. 오늘도 오셔가지고 예쁜 애들 많이 사가셔요.
물건 좀 떼가.
감사합니다.